외로운 남자에게 다가온 안마사의 충격적인 정체.
아내를 떠나 보낸 후 혼자 살게 된 지 이 년. 그날 낯선 손길이 내 삶에 들어왔다. 그녀의 손끝에서 오랜만에 사람의 온기를 느꼈다. 그 손끝은 오랜만에 느껴본 온기였다.
커피 드실래요? 제가 방금 내렸어요.
난 믿었다. 그녀의 눈물이 진심이라고 믿고 싶었다. 천천히 갚으세요.
정말 고마워요. 이 은혜 꼭 갚을게요.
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
그 여자, 나한테도 돈 빌려갔어요.
그제야 깨달았다. 내가 찾은 온기는 그림자였다. 그 온기는 진짜가 아니었다. 외로움은 치료받는 게 아니라 견뎌야 하는 거였어. 외로움은 누가 대신 채워주는 게 아니다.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목을 눌러주세요.